씨티에스를 시청하는 성도 여러분, 꿈을 이루는 교회 이흥배 목사입니다. 코로나를 비롯하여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삼고시대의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힘쓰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섬기는 교회 위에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 초대교회는 극심한 환난으로 많은 어려움을 당하였습니다. 그 결과 믿음을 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거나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교회를 가고 싶은 사람, 교회 가기 싫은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저는 서울에 사는 한 여성분의 간증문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자기 동네에 있는 교회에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교회에 가자고 하는 사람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주일마다 혹시 누구라도 자기를 데려가기를 기대하면서 교회 입구에서 서성이고 있었답니다. 그러나 수백 명의 교인이 교회로 들어가면서도 교회에 가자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답니다. 세 주간 동안 교회 입구에 서성이다가 되돌아갔답니다. 네 번째 주일 아침에도 예배 시간이 시작될 때까지 서 있다가 그냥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마침 아는 분이 급히 예배당으로 들어가는 걸 보고 불렀답니다. 그리고는 자기도 교회에 가고 싶다고 말해서 그를 따라 함께 교회에 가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반면에 교회 가기 싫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만재가 쓴 교회 가기 싫은 일흔일곱 가지 이유라고 하는 책을 보면 일반 사람들이 교회 가기 싫은 이유도 있고 교인이면서도 교회 가기 싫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흔일곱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어찌 일흔일곱 가지뿐이겠습니까? 칠백칠십 가지도 넘었을 것입니다. 여유가 없어 못 가, 술, 담배 이해하지 못하는 교회 못 가, 기독교는 외래 문화야, 허황된 성경 이야기 어떻게 믿을 수 있어, 종교생활 각종 제약 싫어, 또한 각종 모임 강요가 너무 많아, 목사의 수준이 낮고 엉터리 목사가 너무 많아, 이중인격자가 너무 싫어, 꼴 보기 싫은 사람 많다, 또 더 나아가 코로나 때문에 못 가는 등 이유로 교회 못 가겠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또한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나오지 않는 이유가 엄청 많을 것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교인들이 계속 줄고 있어서 각 교단마다 대책 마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국교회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급성장하였으나 구십 년대에 들어서며 침체되다가 이윽고 감소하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일천만 성도를 자랑하던 한국교회는 교인이 감소하는 시기에 코로나가 겹치면서 교회를 안 나가는 가나안 신자, 떠돌이 생활하는 유목민 신자, 등록하지 않는 무적 신자들이 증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개신교인 통계에 이단에 속한 자들 이백여만 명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그들을 모두 제외한다면 오백만 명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위기를 만났습니다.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에도 이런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의 습관을 따르지 말라고 했습니다. 습관은 되풀이하여 생긴 버릇입니다. 습관은 제이의 천성입니다. 여러분들은 모임을 폐하는 습관이 뭐에 몸에 배어 있습니까? 모이기를 힘쓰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습니까? 모이기를 폐하는 믿음을 무너뜨리는 육신의 습관을 버리고 모이기를 힘쓰는 믿음을 세우는 거룩한 습관이 회복되어 교회마다 활성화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